아, 진짜, 진짜, 진짜. <laughs> 진짜, 진짜, 아니, 기분이 아주 좋고, 아주 너무너무 기쁘고. 안녕하십니까? 음, 구독자 여러분. 아, 뭐, 저 고개가 왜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다, 이거. 아, 진짜, 진짜, 진짜. <laughs> 진짜, 진짜, 아니, 기분이 아주 좋고, 아주 너무너무 기쁘고, 연예인 된 기분. 그러니까 연예인보다 더 올라간다 해야 되나? 조금 뭐지? 어? 직업이 뭐예요? 이럴 때 있잖아. 야, 얘기해, 얘기해. 십만이라고 얘기해. 그 좀 약간 좀 어깨 힘이 좀 들어간다는 거. 어, 저 그리고, 어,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어, 이게, 이걸 십만을 할 수 없는데 나도 지금 믿기지 않아. 진짜 솔직히 지금 보면은, 아, 기뻐요, 기뻐하는데 난 믿기지 않는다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면서, 남자 손님도 많이 오기 바라면서, 자, 어, 한 일 년, 이 년 내 구독자들 오시는 분들 보면 이게 갑자기 오신 분들도 있지만 일 년, 이 년부터 쭉 지켜보신 분들도 많고, 또 선생님 왜 선생님 영상이 이제 떴어요 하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. 그래서 더, 그러니까 그러면 딱 보면은 쫙 처음부터 정주행을 하시더라고. 이, 이 진짜 나의 이, 이, 이 여기 구독자들은. 그래서 앞으로는 더더욱 더 열심히 연금을 발휘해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, 또 구독자들을 또 위해서 또 더 많이 또, 또 좋은 콘텐츠하고 또 보여드리고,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또 무당은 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, 잘 맞출 때는 대박나. 조금만 하나만 틀려도 그거를 물어뜯고 자빠지고 하는데, 아유, 난 신이 아니잖아요. 그래도 좋게 좋게 이쁘게 봐주고, 그래도 떴다 우야동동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더, 어? 더 이제 용 안 와도 묻고 초심을 잊지 않고 또 올바르게 잘 가야지. 아직까지는 십만이라고 찍었다지만은 조금 더 좀 더 지켜보고 하다가 좀 더 내가 조금 행사를 한다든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모르겠노. 큰 행사 있죠. 오월 육일 날에 네, 드디어 궁화신당 진정맞이. 많이들 오세요. 북한산 국사당에서 합니다. 오월 육일 토요일. 꽃도 많이 보내줘도 되고, 올 때는 두 손 가볍게 와도 되고요. 오월 육일 날에 북한산 국사당에서 진정맞이하고, 오월 십삼일은 또 은평구 뉴타운의 금성당 당제를 또 하고요. 오시면은 진정맞이 오시면은 거의 국구경 하는 거거든요. 제가 작두도 타고 하니까 오셔서만 축하해 주시면 좋고. 그래갖고 올, 올해 저기 막 여름 좀 지나서 여, 여름 돼서 팬미팅 좀 하고, 그때 되면은 조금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게 그런 게 있어. 그게 어떤 게 있냐면은 이게 무속분들이 많잖아요. 거기에서 어, 어, 이게 유명하신 분들도 많고 인기 있는 분들도 많고 이런데 내 같은 경우는 짠 눕혀서 나타났잖아. 그래서 십만 명이에요. 그래서 이 구독자분들 십만 명 구독자분들 활동 좀 합시다. 제발 좀. 그래서 활동 어떻게 하냐. 어떻게 하기는 놈들은 막 하더라. 그래서 어, 전화도 좀 자주 하고 어디 모인다 하면은 또, 또 뭉쳐갖고 조금 이렇게 제가 활동을 해야 되겠죠. 내가 활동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 조금 많이 소통을 할 수 있도록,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자. 좀. 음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십만 명 진짜 안 믿긴다니까요. 와, 진짜. 그런데 어디 가도 얻기 힘들어. 아, 오 하면서 야, 야, 얘기해, 얘기해, 얘기해. 뭐, 야, 십만 찍었다, 얘기해. 오 하면서 야, 구독자 여러분들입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 구독 꼭꼭 눌러줘가지고 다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